네비게이션에 안뜨는 단속 카메라 등장, 경찰서장 주차자리에 주차했다가 체포, 두카티 세이프티 퍼스트 프로모션, 판매한 R3의 근황 모습, 카멜레이스 대회, 로얄엔필드 오너 특전 소식 등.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 인터셉터를 타고 상주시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오랜만에 히말라얀 대신해서 인터셉터를 타고 집을 나섰는데, 와, 오랜만에 인터셉터를 타니까 인터셉터가 엄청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뭔진 몰라도 히말라얀을 타다가 인터셉터를 타니까 마치 MT-03이나 R3 타는 것 마냥 가볍게 느껴져서 신기했는데, 이것도 한 10분 정도 타다 보니까 원래의 무거운 느낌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키가 작고 히말라얀이 크다 보니까 꽤 제 몸에 히말라얀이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나 봐요. 인터셉터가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역체감이 드는 걸 보면 이럴 때마다 매번 느낍니다. 차는 차 안에 타면은 좌석도 조절이 되고 핸들도 위아래로 조정이 가능해서 뭘 사든 비싸고 좋은 차 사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조정해서 운전을 할 수가 있지만, 이 바이크는 그렇지가 않죠. 시트고부터 안 맞으면 발이 안 닿아서 운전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 또 R차냐 네이키드냐 어드벤처냐 크루저냐에 따라서 포지션이 천차만별인데, 자동차처럼 쉽게 핸들과 좌석을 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자신의 몸에 맞는 바이크를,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와 높이를 가진 바이크를 선택해야 한다. 차는 비쌀수록 무조건 좋을 수도 있지만 바이크는 아무리 좋은 바이크, 1250 GS나 S1000 GT, BMW S1000 RR이나 혼다 파이어블레이드 같은 걸 사도 너무 크고 무겁게 느껴지고 몸에 안 맞고 시트고가 안 맞고 하면은 오히려 이게 고통으로 다가올 수도 있죠. 그래서 바이크는 옷을 맞춰서 입듯 자기 몸에 맞는 거를 잘 골라서 사야 기변을 덜하게 되고 좀 해피 라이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히말라얀이 너무 커서 팔려고 떡밥 뿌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우선은 드론 형태의 감시 카메라가 등장한다는 뉴스가 있어요. 기존의 감시 카메라들은 고정된 자리에서 고정된 형태로 단속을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시범 도입되는 드론형 감시 카메라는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촬영 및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단속 카메라가 단속하기 힘들었던 것들을 단속한다고 해요. 대포차 추적, 끼어들기, 음주운전 차량 추적, 체납 차량 추적, 불법 차선 변경, 초과속 차량 및 오토바이 추격 등의 이 드론형 감시 카메라가 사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구에서 먼저 4월에 시범 도입되어서 테스트 운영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이게 또 AI로 움직인다고 해요. AI가 스스로 위반 차량이나 오토바이를 추격해서 촬영 및 단속하는 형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이게 수시로 드론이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내비게이션에도 단속 카메라의 위치가 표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계속 위치를 이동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에서도 단속 드론 위치를 표시하기가 힘들 것 같고, 또 수시로 이동하면서 단속을 하기 때문에 또 사람이 아니라 AI라서 지치지 않고 단속을 하기 때문에 사람보다 몇 배로 많이 몇 배로 더 빠르게 단속을 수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찰들은 좀 귀찮아서 봐도 못 본 척하고 하는데 AI는 그렇지가 않죠. 운전자인 저로서도 이 단속이 반가우면서도 좀 무서운 부분이 있네요. 화물차, 택시, 버스만 AI가 도입되는가 싶더니 이제 챗GPT에 이어서 도로 단속을 하는 드론까지도 AI로 운용이 되는 세상이 벌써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세상 바뀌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네요. 다음은 오토바이를 타고 경찰서에 방문했던 민원인이 서장 전용 주차자리에 오토바이를 주차를 했다가 현행범으로 체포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부산 동부경찰서에서 있었던 일이고요. 지역의 30대 남성 주민이 지난 2일 오토바이를 타고 경찰서에 가서 오토바이를 서장 전용 주차자리에 주차를 했는데, 제가 이 사건 초반에 영상 풀 버전을 우연히 봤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경찰 몇 분이 나와서 이 민원인 분께 미안하지만 오토바이를 좀 다른 비어있는 주차자리로 이동시켜 달라고 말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법적으로 서장 전용 주차 자리가 따로 지정 가능하느냐 등등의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설전이 벌어졌고 목소리가 점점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서로 서로 목소리가 높아지니까 경찰서 안에서 경찰분들이 하나둘씩 나와서 휴대폰으로 영상 촬영을 하면서 상황을 주시하는 가운데 고성은 물론이고 이제 가벼운 욕설도 오고 가는 상황이 되었고, 오토바이를 옮겨서 주차를 하려고 하다가 또 설전이 벌어지면서 고성이 오고 가다가 경찰분이 계속 이러시면은 업무 방해 혐의로 체포를 하겠다고 몇 차례 이야기를 하다가 상황이 계속 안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자 제 앞에서 체포하는 영상이 다 찍혀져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사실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제 소신을 말하자면 이게 과연 이륜차 관련 문제인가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풀 영상을 전부 다 본 저로서는 이분이 이륜차를 타고 와서 주차를 하다가 서장 전용 자리에 대해서 생긴 일이기는 한데, 사실 사건의 주요 내용은 오토바이를 타고 왔느냐 차를 타고 왔느냐가 아니라 민원인이 오토바이를 서장 전용 주차 자리에 주차를 해서 생긴 이 주차 자리, 서장 전용 주차 자리 관련 문제거든요. 원래 민원인 주차 자리였는데 왜 마음대로 경찰 마음대로 서장 전용 주차 자리로 바꿔놨느냐, 법적으로 이게 허용이 되는 부분이냐, 관련법이 있느냐, 이런 내용으로 다투는 게 주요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건 이륜차 관련 문제라기보다는 서장 전용 주차 자리를 만들어서 생긴 문제이고, 또 과도한 의전 관련 과잉 충성 때문에 생긴 트러블이지 않나 싶어서 이거는 이륜차 문제는 아니다 생각이 되어서 굳이 다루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경찰 측에서 11일경에 경찰서에는 서장 전용 주차 자리가 없다고 언론에 회신을 했고, 서장 전용 자리라고 비키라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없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없어 보이는 대응인데, 사건이 잘 해결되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왜 경찰서장 자리가 따로 존재하느냐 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하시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사실 군대에 가면 장군 자리 따로 있고, 하다못해 대대급에만 가도 대대장 주차 자리가 따로 있고, 심지어 1호차라고 대대장 전용 차량도 군용 차량이 있죠. 거기에 더해서 전용 운전병과 CP병까지 존재하고, 시장도 전용차와 자리가 있을 거고, 하다못해 면사무소급만 와도 면장 자리가 은근히 따로 있습니다. 햇빛 안 들어오게 지붕이 있거나 창 마친 차 빼기 딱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죠. 교육청에 가도 교육장 자리가 있고 교육장 전용 차량과 운전직 공무원이 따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교육청이 아니라 일선 학교에 가도 교장 전용 주차 자리가 딱 지정이 되어 있죠. 제가 나이를 먹고 꼰대가 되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런 의전이나 행태가 잘 한다는 거는 절대 아니지만 지자체나 군부대, 단체의 장에게 제공되는 기본 중에 기본 의전 같은 거라서 이게 뭐 어딜 가도 있는 거다 보니까 참 말씀드리기가 죄송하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지만, 이건 이륜차 유튜버가 다룰 만한 사안도 아니고 또 실제 풀 영상을 보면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내용이나 기사랑 다른 부분도 다소 많습니다. 커뮤니티에 도는 내용만 보면 이야 경찰 미쳤네 라고 말할 내용인데, 이 실제 영상을 처음만 보지 말고 다 보시면 어 하고 다시 생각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더 깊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혹시 관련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에서 부산 동부경찰서 서장자리에 이륜차된 민원인을 체포로 검색하시면 아직 뜨네요. 아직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륜차 사건인데 왜 부군 coco는 안 다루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무슨 일이지 하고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검색도 하고 풀 영상까지 다 봤는데, 이건 좀 이륜차 관련은 아닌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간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베어 650의 전시차가 베어 650 최상위 라인인 249 컬러로 정해졌고, 조만간 로얄엔필드 매점을 순서대로 순회하는 형태로 돌면서 전시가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정보가 있고요. 두카티에서 2025년 세이프티 퍼스트 프로모션을 실시합니다. 전문 테크니션이 진행하는 18가지 항목 무상점검 서비스도 있고요. 프리미엄 체인 케어 서비스 및 각종 소모품과 부품 할인도 30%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두카티 서울점, 인천 서비스센터, 대전점, 대구점, 부산점에서 진행이 되고 4월 1일부터 6월 28일까지 이루어지니까 사전에 연락하고 가셔서 꼭 무료 점검 두카티 오너분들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얼마 전에 제가 판매하는 R3 근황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같은 바이크 커뮤니티를 하시는 원동기 달린 자전거님께서 제 R3를 구매해 가셨는데, 제가 어떻게 잘 타시는지 궁금하다고 했더니 DC 인사이드 로얄엔필드 갤러리 분들과 함께 라이딩을 즐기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뒤쪽에 바르셀로나 컬러 인터셉터가 보이죠? 이렇게 중고로 판매한 R3의 소식이나 사진을 계속 볼 수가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종종 판매한 오토바이가 잘 굴러는 다니는지 사고는 안 났는지 궁금할 때가 있죠. 하지만 구매해 가신 분과 접점이 별로 없어서 연락하기도 좀 그렇고 사진 보내달라고 하면은 또 이상할 것 같아서 연락을 잘 못하는데, 이번에는 같은 커뮤니티를 하시는 분이 사가셔서 계속 사진도 받아볼 수 있고 어떻게 타고 계신지도 알 수 있으니까 이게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로얄엔필드 코리아에서 2025 카멜 레이스의 공식 서포터로 참가한다는 소식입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로얄엔필드 코리아에서 의외로 행사나 이벤트를 1년에 열 몇 개씩 엄청나게 많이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카멜 레이스는 게러지 94라고 하는 곳을 주축으로 진행되는 국내 유일의 빈티지 모터사이클 페스티벌로 카멜 레이스, 흙먼지 레이스 같은 행사도 즐기고 모토 캠핑도 즐길 수 있는 큰 행사입니다. 슈퍼커브, 히말라얀, 그롬, 몽키, 인터셉터 등등 빈티지 모터사이클부터 클래식 듀얼, 언더본까지 다양한 바이크들로 즐길 수 있는 행사이고요. 혼자, 연인끼리, 친구, 가족, 반려동물과 함께 등등 어떤 형태로 오셔서도 즐길 수 있는 행사입니다. 여기서 로얄엔필드 측은 서포터로서 무료 및 할인된 가격으로 로얄엔필드 오너분들을 모신다고 합니다. 일정은 4월 25일부터 27일까지 금, 토, 일이고요. 로얄엔필드 서포터 혜택을 받으며 참가하기 위한 참가 자격은 로얄엔필드 바이크를 타고 참가하는 카페 회원이어야 하고 최소 1박 2일 참가가 가능한 로얄엔필드 카페 회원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참가비는 원래 1인당 9만원인데 로얄엔필드 오너분들은, 특히 카페 회원분들은 10명은 선착순 무료로 참가가 가능하고 20명은 1인당 6만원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 마감은 4월 24일이 되거나 혹은 30명 접수 완료 시 로얄엔필드 카페 공지 안내로 마감 공지를 하신다고 하네요. 로얄엔필드 오너분들 대상으로 하는 카멜 레이스 공식 서포터 참가 관련 글은 위에 제목 로얄엔필드 카페에서 직접 검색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로얄엔필드에서 서포터로 참여를 해서 로얄엔필드 오너분들 대상으로 하는 할인 혜택 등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 타 브랜드 오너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이거는 빈티지 모터스 전체 대상으로 하는 행사고 흙먼지 레이스도 하고 럭키 드로우도 하고 캠핑도 하는 재미있는 행사이니까요. 한번 검색해 보셔서 카멜 레이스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유튜브에서 제가 영상 만들면서 검색을 해보니까 혼다 MSX 그롬이나 슈퍼커브 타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슈퍼바이크나 고급 바이크 대상으로 하는 행사가 아니라서 마음 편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가서 즐기고 애완동물도 함께 즐길 수가 있고, 그리고 레이스 참여하고 티셔츠와 podium 등도 받아가시고 고기 파티도 즐기면서 캠핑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DC 인사이드 로얄엔필드 갤러리 분들도 신속하게 신청을 이미 하셔서 몇 분 다녀오시는 것 같던데 잘 다녀오시고요. 그리고 카멜레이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동안 국내 바이크 행사가 몇 개 없었기도 하고 있어도 대부분 스포츠 바이크, 슈퍼 motorcycle 행사였는데 요즘 들어서 어드벤처 바이크 행사도 생기고 빈티지 모터스 행사도 생기고 클래식 바이크들도 서킷에서 경주를 즐길 수가 있는 레트로 레이서 트로피 같은 행사도 생기고 해서 국내 바이크 문화도 그 저변이 조금씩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넓어지고 깊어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기분이 좋아지는 요즘이고, 열심히 뛰고 계시는 관계자분들 항상 노고가 많으시고 재미있는 행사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올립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가서 즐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개꿀이죠. 참 감사한 일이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season on이 되면서 날씨가 좋아지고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커뮤니티를 보면 사고 소식이 매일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이크를 즐기시면서 사고 안 나도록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Of all these dreams I can't remember. No, I can't tell. I lost my mind in December. I hope you're well. But all I know is what I'm told. This feeling cannot be controlled. Watch the stars when I am gone. Have faith in me, we will behold the skies of gas they are foretold. Watch the stars when I'm gone. When I am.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think it's fair from me to you. Watch it burn as we soar away. Hey, hey. After all is said and done, and I know I am the one, I have waited here forever. But all I know is what I'm told. This feeling cannot be controlled. We'll watch the stars when I am gone. I am gone. I am gone. Have faith in me, we will behold. The skies are cast, they are foretold. We'll watch the stars when I'm gone. When I am gone. You carry the world upon your shoulders, for I'm not the only one. How could you look behind now when everything is done? Oh, you carry the world upon your shoulders, for I'm not the only one. How could you look behind now when everything is done?